어, 여러분 어, 안녕하세요. 어, 오래간만에 어, 영상 찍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 어, 가볍게 우리 아마추어 무선사들의 존재, 존재의 이유인 씨큐, 찰리 쿼벡, 씨큐, 어, 씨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씨큐는 이 앞번 영상에 몇 번 다루었고, 어, 씨큐가 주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영상 찍을 때, 다른 주제를 찍을 때 여러 번, 어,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우리 아마추어 무선사는 씨큐의 의미를 다 알고 계시죠? 어, 제 채널의 영상을 우리 아마추어 무선사가 아닌 분들이 보고, 어, 제가 교신할 때 앞머리에 씨큐, 씨큐, 씨큐 하니까, 어, 씨큐가 과연 뭐냐, 무슨 뜻이냐 하는, 음, 것을 많이 묻습니다. <clears throat> 씨큐는 어, 불특정 다수를 호출하는 우리 아마추어 무선사의 예, 어, 호, 어, 콜링하는, 어, 방법이죠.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씨큐는 우리 아마추어 무선사의 존재의 이유, 어, 씨큐, 아마추어 무선사는 씨큐로 시작해서 씨큐로 끝난다. 씨큐로 시작해서 씨큐로 끝나는 게 아마추어 무선사다. 어, 제 채널 그 머리글에도 그렇게 제가, 어, 적어놨습니다. 그만큼 저는 그 씨큐라는 게 이 아마추어 무선사 처음 시작할 때 씨큐의 의미를 모르고 씨큐가 없었으면 이 아마추어 무선사를, 어, 시작을 안 했을 겁니다. 어, 씨큐가 없었으면 전화통화를 했을 것이고 인터넷 채팅을 했, 했을 것이고, 어, 그 외에 내가 아는 사람을 불러서, 어, 하는 그런 통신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 아마추어 무선사, 아마추어 무선사가 온에어상에 나가서 불특정 다수 나와 교신을 하고 싶은 사람은 제 신호가 들리시는 분은 아무나 내게 응답을 해 주십시오 하는 그 의미가 얼마나, 어, 많은 뜻을 내포하고 많은 의미가 있고, 어, 또, 어, 멋있는 그런 뜻입니까? 그 씨큐라는 게 없었으면, 어, 저는 아마추어 무선사를, 어, 시작을, 어, 안 했을 것입니다.
어, 아마추어 무선사에게 첫째가 있으면 첫째도 씨큐, 두 번째도 씨큐, 세 번째도 씨큐고, 열, 그게 열 번까지, 열한 번째까지 간다면 마지막에도, 어, 씨큐입니다. 어, 씨큐가 있으니까 우리 아마추어 무선사가 저기 지구 반대편, 어, 내가 직접 가보지는 못하지만 전파로, 어, 남미도 여행을 할 수 있는 거고, 저쪽 아프리카 오지, 오지를 전파로, 어, 여행을 할 수 있는 거고, 그 미지의 오지에, 어, 있는 국들과 컨택을, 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씨큐가 없으면, 어, 어떻게 내가 그 오지에 있는 국이 나한테 응답을 해 올 것이고, 교신을 못한 국들과 교신을 하고 디엑스씨씨 엔티티를, 어, 이렇게, 어, 추가를 해 갈 것인가 하는, 어, 생각이, 어, 듭니다. 요즘 콜 주파수가 있는 주, 어, 투메타나 그 외에 에프엠 밴드에서 대기를 하다 보면, 어, 씨큐 내는 국들이 신호를 전혀 듣기가 힘들고, 간혹 듣더라도 이제 막 시작하는 신생국들의 씨큐 내는 것을 가끔, 어, 듣습니다. 그와 반대로 오래된 국들 중에 씨큐 내시는 국들 뭐 물론 계시지만, 어, 그런 오래되신 분들의 씨큐 소리도, 어, 듣기가, 어, 굉장히, 음, 힘이 듭니다. 그게 왜 그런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처음에 시작했을 때 열정적으로 이렇게 그 시작을 하게 되죠. 그렇게 했, 했을 때는, 어, 이제 배운 대로 막 씨큐도 내고 새로운 국들과 컨택을 해서, 어, 많은, 어, 교신을 해 나가고 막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한 번, 두 번 쌓이다가 씨큐를 냈는데 교신 주파수로 가서, 어, 주파수 이동국 계십니까? 하고 응답국을 확인했는데 조용해버린다. <laughs> 굉장히 무한하죠. 씨큐 낸 국은 그것보다 무한한 경우가 그건 없을 것입니다. 그게 뭐 성격이 뭐 대범하든 소, 뭐 이렇게 조금, 어, 대범하지 않든, 어, 그건 굉장히 <laughs> 누구에게나 굉장히 무한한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를 뭐 두 번, 세 번 다 이제 겪게 되면, 당한다고 하기보다는 두 번, 세 번 겪게 되면은, 어, 그 성격이 좀 그러신 분들은 그 다음에는 절대로 <laughs> 씨큐를 못 내게 됩니다. 안 내게 됩니다. 어, 안 내게 되고, 물론, 물론 이제 그와 반대로 그런 경우가 있든 없든, 아, 뭐 응답이 없으면 바로 또 콜 주파수 가서, 어, 콜, 나한테 응답국이 있을 때까지 뭐 일곱 번, 여덟 번 연달아서, 어, 그, 드, 이제 여러 번 이렇게 씨큐를 내게 되면 조금 짜증도 나고, 듣는 국들은 짜증도 나고 그렇지만, 뭐 그거에 상관없이 그냥 응답이 있을 때까지 씨큐 내시는, 어, 분들도 물론, 어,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뭐 그렇게 돼서 <clears throat> 씨큐가 이제 그렇게 해서 그걸 뭐 두 번, 세 번 이제 겪고 좀 이제, 어, 좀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아는 국들만, 어, 서로 콜링을 해서 아는 국들과, 어, 사적인 레구추어, 어, 교신을 해 나가는 그런 스타일로 이렇게 대부분이 가다 보니까 오래되신 분들 중에 씨큐를 꾸준히 내는 국들이, 어, 많지, 많지 않은가 안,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칠공칠공 에이치에프를 들어봐도 새로운 국들과, 어, 컨택을 하기보다는, 어, 아시는 분들끼리 끼리끼리 모여서, 어, 이렇게 교신을 해 나가는 그런 경우가 더 많죠. 그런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어, 해 봐야 될 점이라고, 어, 생각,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씨큐를 자꾸 내서, 어, 벽을 허물고 씨큐를 자꾸 내가지고 모르는 국들과 자꾸 컨택이 되고, 모르는 국들과 컨택을 함으로써, 어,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고, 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면 <clears throat> 그, 그쪽으로 이제 자꾸 모르는 것이 있으면 공부를 하게 되고, 공부를 하다 보면 내가 또 생각이 깊어지고, 생각이 깊-, 깊어지면 더 넓게 보고 더 멀리 보고, 어, 그렇게 함으로써 이 아마추어 무선의 실력이 자꾸 자꾸 쌓이면서, 어, 더 멀리, 더 깊게, 더 오래 이렇게 할 수, 어, 할 수 있으면서 평생의 취미로, 어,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것이지, 자꾸 이제 담을 쌓는다고 이렇게 표현하기보다는 자꾸 이렇게 그 움츠러들면서 아는 국들하고만 서로 컨택을 해서, 어, 교신을 해 나가는, 물론 뭐, 어, 이렇게 패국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소극적인, 이렇게 조금, 어, 수동적인, 어, 어, 그런, 어, 교신을 해 나가게 되면 더 이상의 어, 발전이 어, 없는 것이죠. 씨큐는 불특정 다수를 제가 calling한다고 하지만 어, 예외는 있습니다. 뭐 DX Expedition을 나가서 어, 씨큐를 내게 되면은 어, 전 세계에 어, 듣고 있던 국들이 한꺼번에 화, big pile-up이 일어날 게 뻔한 상황일 때는, 그런 상황일 때는 어, 씨큐를 낸 다음에 CQ 뒤에 단서를 달게 됩니다. 어, 씨큐엔에이, 그러니까 CQ North America, 그러니까 North America 외에는 다른 구- 다른 어, 뭐 아프리카라든지 이후 유럽 어, 그 외의 station은 응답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건 하나의 규칙으로 우리 아마추어 무선사들이 지켜야 되는 규칙으로 돼 있고, 뭐 CQ 유럽을 calling했는 단서를 달아서 유럽을 했는데 어, 저쪽 아메리카나 아프리카에서 응답을 하면 안 되고, CQ 아프리카를 calling했는데 그 외의 지역에서, 아프리카에서 있는 국을 calling하는 거니까, 아프리카에 있는 불특정 다수를 calling하는 거니까 아프리카 외의 지역에서는 응답을 하면 아- 안 되겠습니다. 근데 CQ 뭐 아프리카 했는데 아프리카도 굉장히 넓죠. 거기 그 지역으로만 특정을 했는데도 big pile-up이 일어난다 아, 할 때는 거기서 더 나가서 어, 또 다른 단서를 어, 달 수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씨큐엔에이를 했는데 어, 씨큐엔에이 원 또는 씨큐엔에이 투, 그러니까 area까지 지정을 하게 되면은 더 좁아지는 경우죠. 어, 또, 또 이제 이와 반대로 DX Expedition인데 다국적 팀이 다국적 팀으로 이루어졌을 때, 뭐, 아, 그 아프, 저기, 일본 팀도 있고 한국 팀도 있고 미국 팀도 있고 중국 팀도 이- 있을 때, 이제 자기 그 DX Expedition 지역으로 나가서 내가 한국 station인데 내가 한국 station인데 내가 키를 마이크를 잡아 잡는 어, 순서가 돼서 내가 이제 on air를 할 때는 우리 팔 <laughs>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죠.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그러면 우리 한국 station한테 많은 교신을 해주고 많은 서비스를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것입니다. 그럴 때는 씨큐에이치엘, 씨큐에이치엘을 어, 단서를 달아서 에이치엘 외에는 어, 응답을 하지 마라, 그런 뜻을 어, 갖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또 일본 팀이 어, 마이크를 잡, 잡을 때는 CQ Japan, CQ Japan. 그러니까 Japan 외에는 어, 응답을 하지 마라. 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또 제이에이는 어, 아마추어가 많으니까 씨큐제이에이 원, 씨큐제이에이 투, 그 다음에 씨큐제이에이 쓰리. 그러니까 이제 아마추어는 오래 하다 보면 디엑스 Expedition 굉장히 귀한 그런 팀이 갔을 때는 이런 에이치에프에서 이런 스타일로 운용하는, 어, 그런 것을, 어, 여러 번, 어, 보게, 어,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씨큐는 우리 아마추어 무선사의 존재의 이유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중계기, 예전에 그 중계기, 그 투메타의 중계기 굉장히 활성화가 많이 됐었죠, 한동안. 지금도 뭐 중계기가 많이 있지만 그 투메타 브이브이, 어, 크로스가 아닌, 어, 단밴드로, 어, 그 있었던 중계기가 <clears throat> 어, 그런 시절이 얼마 전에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중계기에 많이 가 있었는데, 저도 그 중계기에 <laughs> 가가지고 <clears throat> 우리 아마추어는 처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첫째도 씨큐, 두 번째도 씨큐라서 그 중계기는 이제 교신 주파수와 뭐 콜링 주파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브이브이니까 티엑스 주파수가 있고 알엑스 주파수가 있으면 알엑스 수신 주파수가 다 대기하는 주파수가 되겠죠. 교신 주파수도 거기가 되고, 그 주파수에 가서 어, 씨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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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에스원, 엠에프씨, 이제 뭐 주파수를 지정할 필요가 없으니까 엠에프씨 수신합니다. 에이치에프에서 씨큐 내는 스타일로 씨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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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디에스원, 엠에프씨 수신합니다. 이렇게 씨큐를 내, 중계기에서 씨큐를 내니까 <laughs> 그거 듣는 분들이 황당했던지, 어, 나한테 응답을 하는 게 아니라 어느 그 업무용 그, 그 모빌 하시는 분이 나오셔가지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니, 아마추어가 <laughs> 아마추어 주파수에서 씨큐를 냈는데 무엇을 도와줄까요? 라니요? 그건 <laughs> 그 이제, 아, 우스갯소리로 제가 예전에 그 중계기 그게 생각이 들어서, 어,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뭐 그게 뭐 중계기가 됐든, 뭐 저는 디브이는 안 하지만 뭐 디브이 통신이 됐든, 뭐 에코링크가 됐든, 뭐 우리 아마추어, 저는 이건 뭐 조금 여기서 벗어난 이야기지만, 저는 그 핸드폰으로 아마추어들끼리 교신, 저기 통화, 핸드폰으로 교, 그 통화할 때도 그냥 농담 삼아서 씨큐, 씨큐 <laughs> 하고 싶은 마음이, 예, 들 정도입니다.
그만큼 그 우리 아마추어 무선사의 어, 씨큐는 어, 존재의 이유고 양식이고, 어, 양식이니까 아, 조금 여러 밴드 여러 모드로 많은 씨큐 누구를 불특정 다, 그러니까 아는 국을 콜링하기보다는 불특정 다수와 내가 미지의 세계로 여행하는 씨큐를 많이 내주신, 내기를 그런 활동을 많이 해서, 어, 좀 더 이렇게 많은 그 지향하는 바가 조금 많, 이렇게 넓어지는, 어, 그런 추세로 아마추어 무선을, 어, 해 나가시기를, 어, 권해드리고, 어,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신생국도 이제, 이제 막 시작하는 국들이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씨큐를 냈는데 응답이 없으면 뭐 두 번, 세 번 해서 이렇게 옆에서 듣고 있다. 이제 앞에, 앞에 교신을 했으니까, 나는 교신을 했으니까 나는 그냥 듣고, 듣고만 있어야지 했는데 두 번, 세 번 다른 국들의 응답이 없을 때는 교신을 했다고 하더라도 또 나가가지고, 어, 씨큐를 받아주고 교신을 이렇게 해주고 이끌어주고 하는 그런 모습을, 어, 선배님들은 또 보여주시기를, 어, 보여주셨으면은, 어, 좋지 않을까, 어, 하는, 어, 그런 생각이 요즘에, 어, 많이 들고, 어, 그렇습니다. 예, 다음에 또 다음 주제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